플레이팩토 2세에서 4세용 신제품 출시! 놀이로 배우는 오감자극 유아수학완구 플레이팩토 프리키즈를 만나보세요. 총 109종 구성 1년치 풀세트를 반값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지금 구매하시면 밸런스 바이크가 10,000원, 이큐비 변신 원목 완구가 20,000원, 리에또 유아 소파가 30,000원. 먼저 사용해본 엄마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세상에 얼마나 재미있는지 먼저 하자고 가져와요. 고급 장난감 같은 놀이도구라 엄마도 아이도 너무 좋아요. 하루 종일 흥얼거리는 게 유튜브보다 더 재밌나 봐요. 재밌게 놀기만 하는데도 수학적 사고력이 쑥쑥 자라요. 엄마표 홈스쿨링이 너무 쉽고 편해요. 즐겁게 배우는 2, 3, 4세 놀이수학. 놀이로 경험하는 유아수학 첫걸음. 플레이팩토 프리키즈.